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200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 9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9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을 대함이 여러분에게 즐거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제가 바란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겠지요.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 한 절 한 절 대하는 것이 기쁨이고 또 즐거움이고 감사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의 주제가 뭐라 그랬죠? 말씀에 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찬양. 그 말씀 시편이에요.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알파벳 시편입니다. 그래서 알파벳, 우리는 ABCD 나가지만 그 히브리어는 알레프 벳 이렇게 나가는데, 그 알파벳으로 첫 자가 8개 구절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우리말 성경에서는 구분할 수가 없지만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첫 자가 전부 다 A로 시작이 된 그 단어였거든요. 근데 오늘 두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말 성경에서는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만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다 B로, 베트로 시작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시편 119편은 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찬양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9절 10절 말씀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여기서 이 청년은 전투에 나갈 수 있는 나이에 건장한 그 사람을 지칭할 때에 쓰는 표현인데, 본문에서 의미는 인생의 모든 기간 중에 가장 힘과 열정이 뛰어난 때, 이제 청년 그러면 가장 힘이 좋고 열정적이고 이제 그럴 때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 그렇게 인생 중에서 가장 힘이 넘치고 열정이 넘치는 황금기, 또 반면에 이 청년들은 힘이 넘치긴 하지만 유혹에 넘어가기 쉬운 그 시절이란 말이죠.
그것을 그때를 나타내는 의미로 이해하면 됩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죄를 멀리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려 애를 쓴다면 그 행실이 깨끗하게 되는 겁니다. 그 행실이 깨끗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 삶을 인도해 주셔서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반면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열정, 이 젊음을 엉뚱한 데 쓰이고 또 그릇된 데 사용된다면 그 인생은 허무와 절망과 실패로 귀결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오늘이 여러분에게 가장 젊은 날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유, 내가 지금 70도 넘고 80도 넘었는데, 아니요, 지금이 가장 젊을 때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주님 말씀만 지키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심으로 주님을 찾으라 그랬어요. 전심으로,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찾는 겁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여러분을 찾고 있는데 마치 가인처럼 주의 음성을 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시고 주님을 전심으로 온 힘을 다해 전력을 다해 찾으셔서 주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 12절 말씀 보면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시인은 계속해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둔 사람은 죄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죠? 늘 말씀을 되뇌이고 되새기고 어떻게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떠올리는 사람은 죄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뭔가 내가 죄를 지려고 할 때마다 주의 말씀이 떠오르는 거거든요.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건 아니잖아. 딴 길로 가. 그 길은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잖아. 주님이 매 순간 분명 말씀하시거든요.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이렇게 죄로부터 멀어지는 겁니다.
13절 14절 말씀 보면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이제 말씀을 규례 또 주의 증거의 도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주의 말씀을 내 입술로 선포했으며 주의 증거를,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였나이다. 입에서 늘 즐겁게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입만 열면 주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뭐 주의 말씀 그러면 아유, 내가 그 성경을 어떻게 다 암송하고 기억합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가 형제를 사랑하겠습니다. 죄 가운데 떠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게 말씀이죠. 이런 말씀들을 늘 입술에서 떠나지 않고 되뇌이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이 입에서 즐거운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예쁨받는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15절 16절 말씀 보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라. 계속 표현들은 살짝살짝 바꾸고 있지만 주의 법도, 주의 길들, 율례 다 말씀을 지칭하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을 가며 주의 길을 조심하며 주의 말씀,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처럼 이 마무리는 결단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습니다. 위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입술로 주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과 그 맥을 같이 하는 것이죠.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되뇌이다, 되새기다, 입술로 고백하며 사는 겁니다. 그렇게 매 순간 말씀을 입에서 고백하는 사람은 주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그러한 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내면서 오늘 이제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인데 그 모든 여러분 입술에 나가는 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주의 말씀만 읊조리고 되뇌이고 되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으로 가득한 이 입술이 복된 입술이 되며 이 복된 입술을 하나님은 기뻐하셔서 여러분에게 한없는 은혜로 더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우리에게 복이고 하나님께는 또 즐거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입술이 늘 말씀으로 가득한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 갖는 그러한 입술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삶을 하나님께 기쁨 드리며 삶을 살아갈까? 우리는 오직 거기에 초점 맞추며 살아갈 때에 분명 우리의 삶은 죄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 입술에 오직 주의 말씀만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